여기 완전 관광지 같아.
제가 초등학생 때 받은 선물이 아직도 있다는 거.
어? 삼천 엔이요? 와, 너무 비싸. 진짜 귀여운데.
음.
뒤에 봐봐. 라이즈 소희군과 인사하세요. <laughs> 귀여운 거 진짜 많다. 우와. 저거 뭐야?
어?
이거 뭔데?
저도 알고 싶어.
<laughs> 뭔가 멀리 있네, 저건 꽤?
그니까.
어, 여기도 앞에 뭔가 성이 있어.
어, 저 여기 앞에서 찍어주세요.
하이. 얼마일까나? 예쁘긴, 예쁘긴 한데.
사백 엔이라고 돼 있어.
아.
같이 나올 수 있나?
뭔가 엄청난 크고 예쁜 문.
<laughs>
뭔지 모름. <laughs> 같이 가보실까요?
네.
오. 굉장히 이런.
응.
아, 근데 진짜 저녁에 찍으면 예쁘긴 하겠다.
유빈. 타임이 왔어요.
어.
오미쿠지.
오미쿠지. 그 오미쿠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전 알았어.
물건을 놓고 이걸 흔들어. 어, 무거운데?
그, 그리고 소원에 대해서 wish, praying 하면서.
그다음에 이걸 하나 뽑아.
어. 숫자 뭐 나왔어요? 구십이, 구십일.
그, 아, 아. 중국어로 읽을 뻔.
<laughs> 그 다음에, 어.
이걸 뽑, 이걸 열어?
예. 한 장 가져가시면 돼요.
이거를 한 장 가져가요.
그리고 스틱은 백 하시고.
스틱은 넣고.
다시 안에 넣어놔요.
어! Good fortune!
길이네요, 그냥. 다행이다.
읽어드릴게요. 어? It's good to make a trip이래요.
오!
<gasps> The person you are waiting for will come soon. 남자친구 생긴다는 뜻일까요?
<laughs>
응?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저희 오미쿠지 후기였습니다.
네.
<laughs>
네.
오마모리 사봅시다.
<laughs> 어.
고민.
뭐요?
보시면 지금 money, good fortune, 아니면은 good health, pass exam, 아니면은 relationship good luck, 아니면 wishes come true도 있어요.
아하. Yes. 어. 아하. 십육 번?
십육 번을 핑크색 하나 사보겠습니다.
네.
홀레. 오! かわいい.
가와이네요.
저에게 딱, 오!
네.
아닌가? 아, 이거 제, 여기서, 여기서 나온 소리였어.
열어보면 안 되는 걸걸요? 아, 맞습니다.
귀엽네요. 제가 잘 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네.